조동일이 말한다. 조동일문화대학 창조주권론 2. 조동일강좌 창조주권론 2 제3부 나타냄 예술론. 창조주권론 2 제3부 예술론 강의 순서입니다. 제3부 나타냄 3의 3강 음악의 변질과 소생. 오늘날의 불행을 청산하고 다음 시대로 나아가려면 인류 본연의 창조 주권을 되살려야 합니다. 문학에서 철학하는 조동일 학술원 회원이 이에 관한 지론을 펼쳐냅니다.
우리 마을 사람들이 동작, 음악, 문학이 분화되지 않은 총체 상태의 노동요를 부르는 것은 우리 마을의 자랑만이 아니고 인류 문명의 공통된 유산입니다. 인류 문명의 공통된 유산을 잘 보존하고 있어서 자랑스럽습니다. 세계 어디서나 이렇게 하는 시대가 오래 지속되었습니다. 총체에서 음악을 분리시키는 작업을 그리 멀지 않은 시기에 유럽에서 시작하고 다른 곳들이 뒤따랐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상에 잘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잘못되었습니다. 오선지 악보라는 놈은 놀라운 작용을 해서 신기한 재주를 부려 이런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음악이 총체 상태에서 벗어나 따로 분리되게 만들었습니다. 먼저 작곡을 하고 나중에 연주를 하도록 해서 작곡과 연주 두 단계의 음악이 시차를 두고 나누어지도록 했습니다. 이것은 대단히 대단한 발전이라고 합니다만은 나무랄 것도 있습니다. 나무라야 할 것이 더 많습니다. 먼저 작곡을 하고 나중에 연주를 하게 되자 음악이 날로 정교하고 복잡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의 능력을 어느 한 가지만 선택해 극한까지 짜내도록 하는 잔인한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마치 줄타기 광대가 줄을 타듯이 연주가가 악보를 보고 음악을 연주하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보통 사람들은 아, 어째서 그렇게까지 할 수 있는가 보고 감탄하게 만듭니다. 특별한 훈련을 받지 않은 일반인은 자기의 창조주권을 억누르고 작곡을 할 수 있는 창조주권론으로 청중으로 만족하지 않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자기의 가능성을 제한하게 됩니다. 대면하지 못하는 작곡가를 연주를 듣고 감탄하면서 더욱 존경하니 이중의 차등 관계가 생겨났습니다. 비싼 입장료를 지불하고 음악회에 가서 숨을 죽이고 듣고 있다가 연주가 끝나면 관례대로 일제히 박수를 치는 그 통과 의례에 빠지지 않고 참여합니다. 누구나 동작음악 문학의 총체에 당당한 주역일 때는 와는 너무나 달라졌습니다. 발전이라고 하는 것이 타락이 극도에 이르렀습니다. 작곡과 연주가 분리되고 창조와 향유가 별개의 것이 된 이런 음악이 유럽에서 생겨나 세계 각지로 퍼져나간 것을 다음에 드는 다른 둘과 병칭해서 말하기 위해서 구류라고 하는 것이 적합합니다. 유럽에서 나온 흐름이라는 뜻입니다. 구류에 대한 반발로 흑류가 일어나고 한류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구류는 유럽에서 시작한 음악의 물결이고 흑류는 아프리카에 연원을 둔 흑인 음악의 물결이라는 뜻으로 흑류라고 하겠습니다. 한류는 지금 퍼져나가고 있는 우리 한국 음악의 물결입니다. 세계 음악 역사는 구류, 흑류, 한류의 역사다. 이렇게 크게 간추려 말할 수 있습니다. 흑류는 구류가 갈라놓은 작곡과 연주를 합치고 동작, 음악, 문학이 다시 하나이게 되려고 하지만은 단조로운 반복에 의거하고 대중음악의 영역에 머무르는 이중의 한계가 있습니다. 대중음악이 아닌 고급의 음악, 예술음악은 구류가 그냥 지배하도록 내두고 있습니다. 한류는 음악의 동작이고 문학이게 하려고 흑류보다 더 적극적으로 시도하면서 신명풀이의 진폭을 넓혀 한층 큰 충격을 주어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구류가 고급 예술을 군림하고 있는 것은 아직 어떻게 하지 못합니다. 구류는 한류의 연원이 되는 우리 전통음악에도 깊숙이 침투해 뿌리를 상하게 하고 있습니다. 동작음악 문학이 총체를 이루고 있는 것은 예술적 가치가 모자란다고 여기게 합니다. 노동의 형태가 달라지면서 노동요가 없어지는 것은 어쩔 수 없다고 합시다. 무대에 이미 진출한 선소리 산타령의 그 신명나는 공연을 보기 어렵게 된 것은 외침의 여파라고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여러 악기 연주자들이 한자리에서 즉흥곡을 각기 창작하는 시나위는 우리 전통음악의 아주 소중한 형태인데 시대착오인 것처럼 취급됩니다. 작곡을 하면서 연주하는 가야금 산조를 그대로 이어받지 못하고 오선지 악보로 작곡한 가야금곡을 많은 연습을 하고 연주를 하는 것이 예스럽다고 하게 되었습니다. 판소리는 국악이라 하면서 음악만 전수하고 사설 창작 능력은 버려 불구자가 되었습니다. 이런 참혹한 일이 일어나서 우리 음악이 손상되고 있습니다. 한류 공연은 사설과 작곡을 즉석에서 자유자재로 창작하면 한 단계 더 비약할 수 있는데 그 가능성이 뿌리에서부터 사라지고 있습니다. 한류를 선도한 가수 서태지가 내 홈페이지에 찾아와 대중가요와 판소리를 접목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 하고 물은 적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판소리 명창이 청중과 호흡을 같이 하면서 사설을 얼마든지 개작하고 창작하는 즉흥 공연이 재현되어야 한다고 나는 대답했습니다. 이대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판소리 명창 박동진이 춘향과 어사출도 장면을 부를 때 청중이 누구이며 어떤 관심을 보이는가에 따라 아주 딴판으로 다르게 불러 그것들이 모두 독립된 작품이게 했습니다. 판소리를 국악이라 하면서 이제 이런 능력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이제 희망 없다고 말하지 맙시다. 한류가 판박이에 들어가 생동감을 잃지 않도록 하는 특단의 대책이 필요합니다. 판소리도 대중가요도 죽었다가 죽고 말 게 아니고 죽었다가 되살아나야 합니다. 판소리와 대중가요를 구태여 구별할 것도 없습니다. 둘을 합쳐서 어느 것도 아닌 새로운 노래를 만들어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청중과 함께 즉흥 창작을 하면서 만들어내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구류 연주에서 두각을 나타내는 인재들이 있어 자랑스럽다고 할 것입니까? 작곡은 하지 못하고 남들의 곡을 연주하니 연주도 마저도 아주 빼어난 경지에 이르기는 어렵습니다. 작곡 이상의 작곡을 하려면, 더 훌륭한 작곡을 하려면 음악의 창조주권을 최대한 살려야 합니다. 구류의 관습을 한류의 방식으로 뒤집어 새로운 음악을 창조하는 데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동작음악 문학의 총체를 되살리는 것을 궁극적인 목표로 삼아야 합니다. 길은 멀어도 방향은 분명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강의 잘 들으셨습니까? 구독을 누르고 수강하신 후 댓글로 출석을 표시하고 논평을 제출하시면 강좌 수료증을 보내드립니다. 조동일 문화대학에서는 새로운 강좌를 계속 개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준비하는 강좌는 세계문학 백문백답입니다. 지속적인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